140번입니다. 오른쪽 그림에서 4개의 각이 나와 있는데요. X와 Y의 값의 비가 1대 2래요. 그래서 정말 두 배가 되는 것처럼 보이긴 하죠. 그래서 X라는 각을 A라고 하면은 Y는 2A가 되는 겁니다. 왜 그럴까요? 두 배니까요. 1대 2니까. 그래서 X를 A라고 하고 Y를 2A라고 하는 거예요. 그런데 Y랑 W도 1대 2거든? Y가 아까 바로 뭐였죠? Y가 2A였죠. 그럼 Y가 2A면 W는 뭘까요? 1대 2가 돼야 되니까 두 배가 돼야 되죠? 4A라고 잡을 수가 있습니다. 와, 그럼 W는 4A구나 라고 해서 얘가 A면 얘는 2A고 W는 4A가 되는 거야. 그래야 Y랑 W도 1대 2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, 여러분. 1대 2, 1대 2 여기까지 이해되시죠? 너무 좋은 거. 그 다음에 Z랑 W가 3대 4래. 와, 근데 W가 4A잖아. 어허? 그러니까 Z도 3A가 되는 거지, 그러면. 그래야 3대 4가 될 수 있지 않겠어? 너무 고맙죠. 분수가 없어. Z가 3A인 거야. 그래서 그러면 얘네가 갈수록 커지는 거지. A씩. A, 2A, 3A, 4A. 그래 보이기도 하죠. 근데 얘네가 일직선에 있기 때문에 다 더하면 180이 된단 말이야. 그럼 A랑 2A랑 3A랑 4A랑 다 더해보세요. 그러면 10A가 되는데 그게 180이라는 거거든? 그러면 10A가 180이니까 A는 18도가 될 거고요. A가 18이라서 X는 그냥 18도가 되는 거고, 2배 하면 되고 3배 하면 되고 4배 하면 돼. 그래서 우리가 X, Y, Z, W를 다 구했어. 걔네를 넣으면 되는 거예요. X 대신에 18도 집어넣고 3배, Y는 36도였고요. Z는 54, 얘는 72 더해서 계산하면 돼요. 18을 3배 하니까 54에다가 36을 더했지. 근데 마이너스 108이야. 그 다음에 더하기 72. Oh my god. 이 세 개가 사라져. 0이 되는 거죠? 따라서 정답은 뭐다? 54가 되겠습니다.